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빠르고 정확하게 소식을 전해주는 새벽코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에서 암호화폐를 다루는 기준이 가장 까다롭고 가장 보수적인 나라, 바로 일본에서 시바이누에 대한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단순히 거래소 상장이 됐다는 소식이 아닌 일본 정부와 협회가 공식적으로 인증하는 그린 리스트에 시바이누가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나란히 이름을 올렸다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 그동안 일본 투자자들의 발목을 잡았던 살인적인 세금을 주식과 똑같은 이십 퍼센트로 대폭 깎아주겠다는 논의가 확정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말씀해드리자면 세계 삼 위 경제대국 일본의 막대한 자금이 이제 합법적으로 그리고 세금 걱정 없이 시바이누를 사들일 수 있는 팔 차선 고속도로가 뚫렸다는 뜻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일본의 시바이누 정식 투자 자산 인정이 미국의 이티에프 승인만큼이나 중요한지, 그리고 이 세금 감면이 어떻게 시바이누 가격을 폭발시킬 뇌관이 될 것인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죠. 먼저 뉴스에 나온 그린리스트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과거 마운트곡스, 코인체크와 같은 대형 해킹 사건을 겪으면서 암호화폐 규제를 세계 최고 수준으로 강화했습니다. 그래서 일본 거래소들은 코인을 상장하고 싶어도 마음대로 못하죠. 금융청의 허가를 받은 일본 암호자산 거래업 협회의 깐깐한 심사를 통과해야만 합니다. 이 심사가 보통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린다고 하죠. 그래서 그린리스트라는 것은 이미 검증이 끝났으니 심사 없이 바로 상장해도 좋다는 프리 패스 권한입니다. 쉽게 말해 우리나라의 케이에스마크나 미국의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것과 똑같은 것이죠. 조건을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일. 일본 내 세 개 이상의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어야 한다. 이. 상장된 지 육 개월이 지났어도 아무런 사고가 없어야 한다. 삼. 자산 가치가 안정적이어야 한다. 이 리스트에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리플, 에이다 등 우리가 알고 있는 근본 코인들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밈코인인 시바이누가 이번에 들어가게 된 거죠. 일본이 시바이누를 기술적으로 안전하고 생태계가 탄탄한 정식 금융자산으로 인정했다는 공식 선언을 한 것과 마찬가지인 셈이죠. 이제 일본의 어떤 거래소든 눈치 보지 않고 시바이누를 상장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즉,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좋아졌다는 뜻이죠. 아까 인트로에서 세금 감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번에 일본 금융청이 암호화폐 수익을 신고 분리과세로 바꿔서 주식과 똑같이 일괄 이십 퍼센트만 걷겠다고 했습니다. 오십오 퍼센트 내던 걸 이십 퍼센트만 내라는 것은 나라에서 코인 투자를 하라고 장려하는 것과 다름이 없다는 말이죠. 여러분, 와타나베 부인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일본의 풍부한 가계 자산을 굴리는 개인 투자자들을 일컫는 말이죠. 이들의 자금력은 전 세계 금융시장을 뒤흔들 정도로 막강합니다. 이 거대한 자금이 그동안 세금이 무서워서 묶여 있었는데 이제 빗장이 풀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자금은 어디로 갈까요? 일본 사람들은 보수적이라 듣도 보도 못한 잡코인은 쳐다도 보지 않습니다. 정부가 인증해준 그린리스트에 있는 코인, 그 중에서도 가격이 싸서 상승 여력이 높은 코인을 매수하겠죠. 그린리스트에 있는 코인들 중 가격이 싸고 상승 여력이 높은 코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시바이누죠.
미국에서는 코인베이스가 시바이누 선물을 상장했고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기관 투자자들, 블랙록이나 월가가 들어오는 길을 열어주고 있죠. 반대로 일본은 그린리스트로 안정성을 보장하고 세금 감면으로 유인책을 쓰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길을 열어주는 미국과는 달리 일본은 개인 투자자들이 들어오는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의 양대 산맥인 미국과 일본이 약속이나 한 듯이 시바이누를 제도권 안으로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죠. 이미 시바이누는 밈의 영역을 넘어 글로벌 금융시장의 필수 상품이 되었다는 증거가 됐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시바이누가 일본의 그린리스트에 등재되었다는 것은 안전마크를 획득한 것이나 다름없다고 했습니다. 더불어 일본의 세금 이십 퍼센트 인하는 일본 자금이 쏟아져 들어올 기폭제와 같다고 얘기했죠. 많은 사람들이 이런 호재 소식이 있는데 가격이 왜 아직도 상승하지 않냐고 물어봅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팩트를 짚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뉴스가 터지고 가격이 오르면 그땐 이미 늦은 겁니다. 진정한 투자는 남들이 긴가민가 할 때 이런 확실한 정보, 팩트를 믿고 먼저 들어가는 겁니다. 일본 시장이 열리면 거래량이 폭발할 것이고 그 유동성은 결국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셨다면 일본 내에서 시바이누가 정식 투자 상품으로 인정받음으로써 앞으로 얼마나 큰 상승 행보를 보일지 예상해 가실 겁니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뉴스가 터지기 전에 저점일 때 매수를 해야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남들은 알지 못한 정보와 팩트를 분석해 구독자 여러분들이 시바이누 코인을 통해 수익을 볼 수 있도록 방향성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일본에서 시바이누를 정식 자산으로 인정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것처럼 다음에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새벽코인이었습니다.